여러분, 동네 단골 식당 언제 마지막으로 가보셨습니까? 얼마 전 제가 십 년 넘게 다니던 삼겹살집에 갔는데 문이 닫혀 있더군요. 폐업 안내문 하나 없이 그냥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벌써 다른 가게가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비단 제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폐업 신고를 한 자영업자가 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통계 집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하루 평균 이천칠백육십 명이 가게 문을 닫은 셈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지금 이 순간에도 폐업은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구십이만 명 이상이 폐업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는 말이 나오고 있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보다 자영업자 수가 더 줄었다는 분석도 등장했습니다. 도대체 동네 상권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지금 자영업이 무너지고 있는 진짜 이유를 냉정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아 당연한 것 아니냐, 창업을 너무 쉽게 생각해서 그런 것 아니냐, 결국 본인 실력이 부족해서 망한 것 아니냐는 말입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경기도 안 좋고 준비 없이 창업하는 경우도 있으며 실력이 부족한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그런 단순한 설명으로는 부족합니다. 삼십 년 넘게 장사하던 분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맛도 좋고 단골도 많은 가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매출이 유지되는데도 폐업하는 곳들이 늘고 있습니다. 국세청 통계를 보면 폐업 사유의 절반 이상이 사업 부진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 부진이라는 말의 실제 의미는 손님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매출은 나오지만 남는 게 없다는 뜻입니다. 손님은 오고 배달 주문도 들어오는데 계산을 해보면 적자입니다. 이것이 지금 자영업의 현실입니다. 배달 음식 자주 시키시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편리한 세상입니다. 클릭 몇 번이면 음식이 집 앞까지 옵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의 대가를 누가 치르고 있는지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 부담은 자영업자가 떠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배달앱 중개 수수료는 이 퍼센트에서 최대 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결제 수수료, 배달비, 광고비까지 더해지면 매출의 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배달앱에 내야 합니다. 한 달 배달 매출이 천만 원인 가게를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총 수수료가 이십오 퍼센트라면 이백오십만 원이 배달앱으로 빠져나갑니다.
남은 칠백오십만 원에서 재료비, 인건비, 임대료를 제하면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오십만 원도 되지 않습니다. 서울의 한 음식점 사장님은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배달앱 관련 비용이 매출의 십삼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삼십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분은 폐업했습니다. 배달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니 미래가 보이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배달앱 없이 장사가 될까요? 지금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외식업 점주 조사 결과 배달앱 매출 비중은 육십 퍼센트를 넘고 매장 방문 손님은 이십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배달앱을 쓰지 않으면, 않으면 손님의 절반 이상을 포기해야 하고 쓰면 매출의 삼십 퍼센트를 내야 하는 구조입니다. 배달앱만 문제가 아닙니다. 임대료와 인건비 부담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임대료 인상은 연 오 퍼센트로 제한돼 있지만 오 년마다 계약을 갱신할 때 시세를 반영해 크게 오르는 경우가 흔합니다. 월세 이백만 원이 이백오십만 원이 되는 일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여기에 권리금 문제가 더해집니다. 장사가 잘 되던 가게라도 임대료가 오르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기 어려워 권리금을 회수하지 못하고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건비 역시 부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 기준으로 직원 한 명을 쓰면 사 대 보험까지 포함해 월 이백오십만 원 가까이 듭니다. 소규모 가게는 직원을 쓰기 어려워 사장 혼자 버티다가 지쳐서 문을 닫습니다. 실제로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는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소득은 정체돼 있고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질 소득은 소폭 늘었지만 소비 지출은 오히려 줄었고 소비 심리지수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대형 상권은 그나마 관광객 덕분에 버티지만 동네 상권은 다릅니다. 단골 몇 명이 발길을 끊으면 바로 매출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폐업 업종의 절반 가까이가 소매업과 음식점업입니다. 생활과 가장 밀접한 업종들이 먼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의 고령화도 심각합니다. 육십 대 이상 자영업자 비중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은퇴 후 생계를 위해 창업하는 분들이 많지만 업종 경험이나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과다 경쟁이 더해집니다. 같은 업종의 가게가 골목마다 늘어서 있고 가격 경쟁이 심해지면서 마진은 점점 줄어듭니다. 또 시장 자체가 사라지는 업종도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으로 수요가 급감한 업종들은 관성적으로 버티다 폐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영업자의 부채는 이미 위험한 수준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받은 대출을 갚지 못하고 연체로 넘어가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노란 우산공제 폐업 공제금 지급액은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폐업하는 자영업자가 그만큼 많다는 뜻입니다. 이 부채 문제는 개인을 넘어 금융과 소비 전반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자영업자들은 가장 큰 부담을 지고 있습니다. 자녀 교육비, 부모 병원비, 대출 이자를 동시에 감당해야 합니다. 젊은 세대보다 체력과 디지털 적응력은 떨어지고 육십 대보다 생활비 부담은 큽니다. 이 세대가 지금 가장 많이 폐업하고 있습니다. 폐업 후에도 갈 곳은 마땅치 않습니다. 재취업은 어렵고 다시 창업할 자금도 부족합니다. 막막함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도 손 놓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소비 쿠폰 채무 조정, 분할 상환 제도 등이 시행됐고 일부 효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단기 처방에 그치고 있습니다. 배달앱 수수료 문제와 임대료 구조 문제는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자영업의 전망은 솔직히 밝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가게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차별화된 가게, 효율적으로 운영되는 가게, 규모의 경제를 갖춘 가게들은 살아남습니다. 반면 준비 없이 시작한 개인 자영업자는 점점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자영업을 준비 중이라면 철저한 계산과 냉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미 장사를 하고 있다면 무리하게 버티기보다 손실을 최소화하는 선택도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자영업 붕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배달앱 임대료, 내수 침체, 과다 경쟁 부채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은 더 이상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치열한 생존 경쟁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준비하고 판단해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그 판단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